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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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또 첫판렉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프레이.
Bind 좀요.
Bind 넣었어요. 숙이고
숙이고.
칼방패
8.
가운데
1.
멀리 멀리
8. 숙이고.
숙이고 방패칼
방패.
칼방패
8.
숙이고
숙이고.
방패칼
8 8.
칼방패
칼방패.
숙이고
숙이고.
방패칼
8.
가운데 숙이고
19. 방패 칼. 칼.
칼방패
네.
숙이고
숙이고.
방패칼 가운데
멀리. 칼 방패. 발판, 발판. 슬라임. 발판, 발판.
발판.
번.
프레이 33초.
아, 오른쪽 슬라임.
프레이 33초.
네.
25초.
네, 프레이 맞춰서 한.
프레이 15초. 프레이 10초.
왼쪽 슬라임.
프레이 5초. 걸게요. 걸었어요. 연바 제가 함.
슬라임. 발판.
발판, 발판. 수이고.
엎드리고.
칼방패.
칼 방패.
가운데.
가운데로. 멀리.
방패칼.
방패 칼.
아이고. 수이고.
숙이고. 칼 방패. 미싱님 90초 말씀해 주셔야 돼요.
네네. 15 초요 지금.
수이고.
엎드리고. 칼 방패. 방패 칼.
방패칼. 몇 초 남았어요?
ON이요.
오케이.
숙이고.
걸게요. 걸었어요. 수이고.
숙이고. 칼 방패.
칼방패.
방패 칼.
방패칼. 가운데.
방패. 방패 칼.
방패칼. 수이고.
엎드리고. 칼 방패. 방패 칼.
가운데.
가운데. 멀리. 방패 칼.
20 초요.
왼쪽 슬라임.
프레이 15초 전. 10초 전.
ON이요.
이거 나오면 할게요.
나오면 갈게요. 걸었어요. 발판 조심. 슬라임.
슬라임.
여기서 넘길 수 있으면 좋아요. 헤이 자녀딜. 왼쪽 슬라임.
넘길만 할지도.
발판, 발판.
아이고. 발판 한 번 더.
한 번 더.
오른쪽 슬라임.
10초 안에 넘길 수 있나?
넘어가라. 아, 넘어가요, 넘어가요. Good. 이거 중극딜 bind 없이 할 거예요.
네.
Skip skip skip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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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공개님?
skip skip skip.
뭐야, 멈췄는데 게임이? 아, 짜증나네.
괜찮아요, 괜찮아. 지금 된 거죠?
네, 됐어, 됐어. 피하면서.
스페 신경. 스페.
어.
스페. 스페, 스페. 35초.
프레이 30초 전.
스페, 스페, 스페.
프레이 10초 전.
스페, 스페.
네.
프레이 5초 전.
준비
바로 해주세요.
프레이 곧 on.
가죠.
Go go go.
스페 누르면서. 아, 바로 넘어갈 거예요.
Bind는 안 해요.
아니, bind 안 해요, bind 안 해요.
여기서 스위믹 소스를 쓰고, 여기서 창조를 쓰고, 그냥 창조 터트리고, 1.8%.
여기서 bind.
Bind 걸었어요?
걸었어요.
다음에부터 프레이 없어요. Bind 없어요.
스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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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
스페 빡빡하게.
프레이 얼마나 남았어요? 90초 남았나요?
한참 남았어요.
네.
1분 넘게 남았어요.
스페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요. 스페. 오케이, 스페이스 좋아요. 깎이고 있어요, 점점.
프레이 50초. 40초. 40초만 버텨요.
바닥 바닥.
아, 잠깐만.
괜찮 괜찮 괜찮.
프레이 15초.
네.
프레이 5초 전.
스페 스페. 스페 신경 쓰세요.
걸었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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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스페 눌러야 돼요.
됐다, 됐다.
여기서 넘기고. 좋아요. 엄청 빨라요.
여기 되면 지금 분포 있나? 분포 안 샀네. 스페이스바.
프레이 콜 해주셔야 돼요.
프레이 50초. 50초 남았어요.
아이고, 이빨 실수. 저건 안 지울게요, 계속. 아, 얘가 지웠네.
제가 지워줬네. 프레이 45초.
네, 저 이빨.
프레이 스펠 계속 올려야 돼.
양갈래.
미식님.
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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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미식님. 스페이스바 계속 누르면서. 프레이 20초.
프레이.
머리, 머리, 머리.
김버프, 번개님. 오케이. 양갈래.
양갈래.
프레이 몇 초죠?
프레이 10초.
네.
머리, 머리, 머리.
미식님, 미식님. 오케이.
아이고, 좀 애매하게 좀.
이거 뿌리고 갈게요.
네.
가죠 슬슬.
네. 고고고고고. 프레이.
스페, 스페.
방조 썼어요. 스페 계속 누르면서. 머리, 머리, 머리. 나다. 해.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그 프레이 쓰지 마, 아니 그거 쓰지 마세요 해도.
네, 안 써요.
아이고, 아 실수, 실수.
양갈래. 스페이스바 계속 눌러야 돼요. 아, 최대한 버텨봐요.
네.
저 리인카예요. 미식님.
양갈래.
저예요.
머리, 머리. 미식님.
번개님. 저
아, 제가 썼다. 해도 써도 상관없었죠?
아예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스페, 스페.
미식님.
미식님 한 번 더.
스페 신경 써야 돼. 머리.
이제 리인카 10초. 보고 극딜 할까요? 어떡할까요?
보고 극대하는 게 나을 듯.
번개님.
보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너무 불안하다.
여기서 보죠 그냥. 스페 안 누를게요.
네. 펠 써드림. 힐.
오케이. 제 데크 엄청 많거든요 저희.
그냥 여기서 너무 안 맞으면 돼.
네, 너무 안 맞았다. 다 피했죠? 못 맞.
작은 거 많이 갈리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 15초 전.
오케이.
다른 거는 어떻게 피해요?
그거 윌 그 파란 구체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못 피하잖아요.
아니 그 좀 지나서 터져요.
아.
그래서 휙 지나가야 돼요, 걸어서.
프레이 5초 전. 갈게요.
네.
네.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여기서 극딜로 넘어가는 게 좋아요.
창조 쓰고 연바했고요.
그냥 킬게요.
나이스.
한 번 더.
이거 프레이 자녀들 있거든요.
링썸을 킬까요? 링썸 키자. 링썸 킬게요.
스킵부터 스킵부터.
아, 왜 이렇게 렉이 걸려 갑자기. 진짜 처음 킬 때마다 이런.
괜찮아요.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요. 13분대예요.
Bind 걸까요? Bind 걸어주세요.
걸었어요. 걸었어요. 돌진 끊었어요. 오른쪽에 하나.
풀림 bind. 엎드리고. 멀리 멀리.
밖으로.
가운데.
안으로.
돌진 있어요. 엎드리고.
이제 돌진 턴. 돌진.
돌진.
왼쪽에 많아요. 조심. 숙이고.
엎드리고. 왼쪽 오른쪽 하나씩. 오른쪽 하나. 오른쪽 두 개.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숙이고.
엎드리고. 돌진 생각해야 돼요. 멀리 멀리.
밖으로. 이제 돌진 턴. 돌진.
돌진. 엎드리고.
숙이고.
가운데.
가운데.
숙이고. 패턴 하나 더 하고 돌진 턴. 돌진. 가운데.
가운데.
돌진.
돌진.
엎드리고. 멀리. 왼쪽 두 개, 오른쪽 하나. 엎드리고. 오른쪽은 제가 지울게요. 오른쪽 지웠고. 돌진 턴. 엎드리고.
돌진.
돌진. 스위칭하고.
거의 바로 극딜 돼요.
30초 전.
네. 오른쪽으로.
아, 이거 못 피했다. 아예 상관없다.
괜찮아, 괜찮아. 데카 많아요. 데카 많아요.
오른쪽으로.
10초 남았어요, 저는.
저도 10초, 저는 10초죠.
저 15초.
미식님이 콜해주세요.
미싱님 프레이는 미리 켜놓을게요.
네.
3분푸죠?
네, 온이요.
네, 3분 더.
걸어주시면 될 듯.
Bind 걸었어요. Go go go. 6차 이어주시면 됩니다. 스페이스바 누르면서. 오른쪽.
오른쪽으로.
제네무적 켤게요, 저.
아, 나도 쟤네 무적 킬걸.
네네, 그냥 하세요. 나도 그냥 맞아야겠다. 맞으면서 할까. 저거 밟는 거에 스턴 있어요, 스턴. 오른쪽.
오른쪽으로.
리레턴이 되나? 안 되나? 그냥 쓰죠, 안전하게.
아, 그냥 다음에 평딜만 하고, 검정에서 평딜하고,
오케이. 아, 깜정에서 무리하지 말고 그냥 발판 관리만 하죠.
예,
극질해야 되니까. 엎드리고.
여기서 그냥 중국딜 할게요, 중국딜.
네, 안전하게만.
쿨 있나요, 중국딜?
5초.
이제.
아이.
안전하게. 아, 됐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bind 할게요.
온, 온.
흰색 극딜이에요.
오케이. 엎드리고. 저는 지우는 거에 집중하겠습니다.
돌진.
돌진, 아, 맞았다.
아이고, 이게 튕겨나가.
멀리.
밖으로.
들어갔다.
엎드리고. 패턴 하나 더 보고 돌진선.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엎드리고.
예, 돌진 조심. 돌진.
돌진. 오른쪽에 3개. 엎드리고.
저 왼쪽 거 지울게요.
가운데. 그렇고, 오른쪽 하나 더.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저 왼쪽 거 지울게요.
멀리. 오른쪽 거 지었고, 엎드리고.
숙이고.
돌진턴, 돌진턴.
돌진. 좋아요, 좋아요. 엄청 잘하고 있어요.
가운데.
숙이고.
숙이고. 이거 넘어가면 pray on이라서 바로 할 거예요.
네.
네.
엎드리고.
긴 버프 올리고 프레이
긴 버프 미리 올려요. 지금 프레이 올려도 돼요.
갑니다. 연바 제가
스펙에서 누르시면서.
그 공포 있으면 뿌려주세요. 오른쪽.
진짜 힘든 거 시키지 마시라고요.
왼쪽. 아이, 안 사왔어. 안 사왔어. 까먹. 오른쪽.
저 이제 리테라서 다 피하면서 할게요.
네. 오른쪽.
데카 엄청 많아요.
미싱님이 안쪽 것만 해주시고.
네.
안 하셔도 되겠다. 그냥 편하게 하면 돼. 나중에 없을 때 이제 미싱님은 안전하게만 해주세요. 오른쪽.
네네네.
오, 벽, 벽, 벽.
왼쪽, 왼쪽.
이거는 아마 검정색 극딜 해야 돼요.
이거 중국딜 안 돼요. 네, 중국딜 안 돼요.
아, 검정색 극딜 해야 돼요.
검정색 때 그 발판 관리만 집중을 해주세요. 짤질보다는.
아, 딜도 해야 돼요. 딜.
하긴 해야 되는데.
검정색 때 중극딜 한다고요?
아니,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중국 딜 없어요. 여기서 하세요.
아 네.
중국 딜 여기서.
이번 턴 왼쪽. 안전하게 해야 돼.
아야.
발판 위주로 잘 지워주셔야 돼요.
네.
숙이고.
엎드리고.
오른쪽 발판 지워졌고. 게이지 좀 아끼고 있을게요. 그냥.
프레이 50초.
돌진. 아, 게이지 쓸걸.
아, 이제 다 잡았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른쪽에 하나. 숙이고.
엎드리고. 오른쪽 제가 지우러 가.
가운데 하나. 가운데 지웠어요.
제가 지우러 갈게요.
오른쪽 지울게요. 지웠고.
이었어, 오른쪽. 돌진 턴 조심.
왼쪽 하나. 돌진.
돌진.
밖으로.
멀리. 프레이 25초. 가운데. 지금 저거 제가 지울게요. 지웠어. 오른쪽 하나.
15 초요.
오른쪽 지우고 올게요. 하나 지웠고.
네.
가운데로.
돌진 턴. 돌진 지나가고 극딜 할게요.
끝. 돌진.
진.
돌았나요, 다?
파운틴.
네 온이요.
고고고고고. 6차로 이어주세요.
이거 하나씩 지워야 돼. 지울 수 있으면.
하나 지웠고.
돌진 턴.
돌진 쓴 거 아닌가?
아, 저 안 보이. 가운데. 엎드리고. 시간이 되나?
좋아요, 좋아요. 여기선 중극딜 할 거예요.
리레로 바꾸고. 왼쪽.
아, 리테 바로 날라갔다.
오른쪽. 스페 열심히 누르면서 여기서는 최대한 바로
중극딜 콜 해주셔야 돼요.
네, 25초요.
이제 물고기 올 거예요. 왼쪽으로.
왼쪽.
5초요.
매용토도 어지간하면 누르시고.
네, 써도 돼요.
Bind 했어요.
오른쪽.
맞으면서 할게요, 저 그냥.
아, 나도 맞으면서 해야겠다.
미식님만 살짝 다 피하시면서.
네.
미식님이 가까운 것만 지우시고 검은색 때 제가 멀리 있는 거 지울게요.
네.
맞으면서 할게요. 끝까지 집중. 딜 여유로워요.
프레이 20초 전.
숙이고.
엎드리고.
침착하게 하세요. 침착하게.
돌진, 돌진.
아, 씨.
괜찮아, 괜찮아. 아직 100개나 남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100개 있어요. 100개 있어요.
안전하게만.
숙이고.
엎드리고. 왼쪽에 하나.
극딜. 몇 초 남았죠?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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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숙이고.
엎드리고. 돌진 조심, 돌진.
바로 해주세요.
고고고고고. 제가 연방.
제발.
연방.
저 리레 끝나면은 나갔다 올게요.
창조 끼세요. 창조.
아, 이건 됐다. 이거 안 되면 진짜 버그다. 창조.
네, 켰어요.
숙이고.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아.
와, 이걸 깨네. 진짜 힘들었다.